마흔하나, 아흔둘, 아흔셋, 아흔넷, 아흔다섯, 아흔여섯, 아흔일곱, 아흔여덟, 아흔아홉, 백.
까먹었다고 중간에 뭐 여든 여덟 뭐.
뭘 까먹어? 네가 세어봐. 그럼. 여든여덟하고 여든아홉.
그럼 이게 이천 원이야?
그렇겠지. 세어봐.
이게 이천 원?
맞나 안 맞나.
<laughs> 나 안 주실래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.
이거 안 주실래.
딱 맞잖아. 넷, 다섯. 아, 이거 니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
<laughs> 까먹었잖아.
이게 이제 사백 원이야.
몇 개인데 이게?
응? 스무 개니까는.
이게 십 원짜리가 스무 개면 뭐 사백 원이야.
응.
스무 개짜리가 열 개면 백 원 아니야. 스무 개면 이백 원이지.
응, 이백 원이구나. 이거 헷갈려서 하나. <laughs> 어, 여기 스무 개지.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. 이게 두 개씩이니까는
오백, 오백 원.
오백 원. 이게 스무 개, 이게 스무 개, 그, 아니야, 이게 먼저 신 게 스무 개라고.
<laughs> 까먹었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그럼 이게,
응.
이게 총
한 삼천 원 되나 보다.
이게 한 삼천 원?
응.
어, 어떻게 십 원짜리만 다 있지?
다 주워 모은 거 하나 들고 떨어진 거 애들 하나 다 주웠어.
와, 대박이다.